물어봤다라고 보통은 얘기를 하는데 이거 그 문제 푸는 방법을 물어본 건 아니거든. 그냥 단순하게 이제 계산을 할 줄 아니 뭐 약간 그런 느낌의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마음이 좀 많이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한번 문제 한번 보죠. 네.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에이비씨를 줬습니다. 평행사변형 얘기 때문에 D의 Y좌표는 그냥 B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오부터 C까지의 길이가 플러스 C만큼의 차이가 있었죠. 그럼 A에서 C만큼 가면 되니까 A 플러스 C. 자, 그래서 A 플러스 C, D가 바로 D의 좌표가 될 거고요. 에이씨의 길이와 비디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물어보고 있네요. 자, 그럼 여기에서는 에이씨라는 거 그냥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는 거죠. A와 C에 대한 제곱 더하기 B의 제곱. 자, 거기다 루트 씌우려다 보니까 제곱이 있으니까 말고요. 플러스 비디의 제곱은, 자, B는 영, 영이었으니까 A 플러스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. 자, A제곱이 두 번, B제곱이 두 번, C제곱이 두 번 나오게 되겠네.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씨 플러스 이에이씨니까 없어지겠다. 따라서 나에 들어갈 말은 이 가로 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돼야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인데 비씨는 어차피 길이가 C밖에 안 되니까 C제곱 될 거고요. 에이비는 영, 영과 A, B 사이의 거리의 제곱의 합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안 씌우면 되는 거잖아. 그거의 합이기 때문에 다에 들어갈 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겠다. 이렇게 해서 증명이 완성.